Nah, nah, I'ma be the baddest that you. Yeah. I'm
들어가세요 하고 이제 시작한 거죠.
안녕하세요. 플레임바버샵 윤호바버입니다. 콘텐츠를 어떤 걸 찍을까 생각하다가 저희를 좀 알리고 싶어가지고 어떤 일을 했고 어떤 취미를 가지고 있고 이름을 왜 지었고 그런 얘기를 조금씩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컨텐츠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우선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플레임 바버샵에서 바버로 일하고 있는 윤호 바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엔트바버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버 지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큐 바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질의응답 시간을 좀 가질 텐데 첫 번째 질문은 좀 가볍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름은 어떻게 짓게 됐는가? 먼저 엔트 원장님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그 닉네임은 그 개그 개그 콘서트인가? 웃찾사인가 옛날에 그 개미 할기라고 있었는데 제가 살이 안 쪄가지고 되게 말랐고 예, 얼굴이 뭐 실제로 닮았다, 나는 안 닮았다고 생각하는데 닮았다고 해서 사육개미 사육개미 하다가 이제 ant, 영어로 개미가 ant니까 ant로 돼서 너무 개미는 싫어서 뒤에 제가 K를 붙였어요.
실제로 닮았잖아.
K의 의미는 뭐예요?
킹, ant king.
아, 엔트킹.
개미의 왕이다.
<laughs> 어, 그 도날드 도날드 킹을 너무 좋아해서 존경하는 마음에 나도 K를 붙여서 ant king.
개미의 왕이다. 여기 플레임 바버샵이라 불개미가 됐다는 소리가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불개미 왕.
<laughs> 불개미의 왕이네.
뭐 그것도 좋고 이제는 뭐 크게 상관은 없, 없지.
음.
그냥 뭐 그냥 ant ant로 많이 기 이제 기억을 많이 하니까 뭐 그렇게 나는 만들어졌지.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지맨은 어떻게 이름이 그렇게 됐나요?
특별한 의미가 없고요. 제 이름에서 유래된 건데 영민이 제 이름인데 이제 영이 제로로 되고 만으로 이제 별명이 붙었는데 그걸 이제 영어로 풀이를 한 거죠. 그래서 Z 점 맨이 된 거예요.
아, 제로 만이었는데 제트맨이 됐다.
그렇지, 제로. 그래서 손님들이 이제 지맨이라고도 하고 막 지맘이라고도 하고 뭐 편하게 불러주시는 대로 뭐 가는 거죠.
그 트맨, 트맨이라고도 하잖아.
어...
트맨.
아, 성이 그러면 제네요?
그렇지, 트맨.
음,
트맨. <laughs> 이름이 트맨이고?
<laughs> 어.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문큐바버는 어떻게 이름이?
저는 원래 춤을 엄청 오래 췄는데 춤출 때 닉네임이 문큐라서 그냥 그걸 이어서 그냥 가져왔습니다.
아직 미련을 못 버리신.
아, 그럼 땡.
아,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미련은 없습니다. 그냥 취미로 아주 라이프로 가져가는 거고 춤은.
어,
지금은 그냥 뭐 바버 name으로 같이 이제 연동해서 뭔가 이 닉네임을 계속 그냥 가지고 가고 싶은 생각이.
저는 일단 이름이 윤호라서 그냥 부드럽게 윤호. 진짜 별 뜻이 없었습니다. 윤호 이렇게 짓게 됐습니다.
우노 아닌가요? 우노.
네, 아, 우노. 아, 그 원래 이름이 유점노였는데 어떻게 올라간 게 점이 없어져가지고 우노라고 사람들이 많이 불러주는데 우노, 윤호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갈게요. 현 바버의 입장에서 바버란 직업을 어떻게 생각들을 하시나요? 어, 우선 윤호, 윤호 바버한테 질문하겠습니다.
어, 우선 바버 직업 멋있죠. 저는 멋, 네, 너무 멋있게 생각합니다.
멋있다. 응, 멋있어.
왜냐면은 그래 살아가는 그림이라는 게 있잖아요. 조금 가치관이라던가 그런 게 자유롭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저도 회사 생활을 해봤지만 회사 생활을 할 때는 제가 너무 갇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회사 안에.
네, 회사 안에. 그리고 삼도.
음, 어, 삼도.
음, 조금
삼두?
Life.
<laughs> 삼도.
아, 삼.
Life.
아, 라이프.
아, 라이프.
아,
음, 도 조금만 튀어도 아, 나 너무 나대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바버를 하면서 어, 내 자신을 좀 더 관대해지고 자유로워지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 바버, 모든 바버가 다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직업 자체를 가진 사람들이 좀, 음, 기술, 기술이, 기술이 있죠.
예. 그리고 전문직이다 보니 우리만의 기술력이 있잖아요. 음, 자유 속에서도 기술력이 있다 보니까 아, 저 사람들은 놀면서도 엄청 멋있다. 되게 전문적이어 보이네.
음, 음,
그렇게 보이는 모습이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일단 틀에 안 박혀 있고 자, 이런 직업을 가진 느낌이 들어서 좋다.
음. 이런, 이런 거. 이런 것도 이제 쪽팔린 게 아니라 귀엽지 않나요?
아,
<laughs>
좋.
피난다, 아파 죽겠는데. 피난다. 와, 존나 아프다.
바버는 이런 걸로 아파하지 않습니다.
윤호 바버의 어, 생각을 들어봤고요. 다음에는 이제 지맨 형님.
질문이 뭐였죠?
질문은 이제 현 바버의 입장에서 바버란 직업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바버의 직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네, 네.
아까 뭐 윤호 바버가 한 얘기는 잘 들었고요.
네.
사실상 정말 터무니없는 뭐 얘기가 얘기지 않나. 제가 실제로 해본 결과 정말 힘든 힘든 직업이다.
음, 아,
끝 계속 갈구해야 되고 계속 뭐 부족한 부분을 계속 채워나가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직업이니까 만만하지 않다 사실.
음,
뭐 멋있어서 하- 멋있어서 뭐 좋았다, 멋있어서 뭐 자유분방한 모습이 멋있다, 뭐 이런 거는 사실 뭐 아직까지 제대로 하지 않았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laughs> 네.
그래서 바버라는 게 사실 물론 기술적이고 뭐 전문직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다른 것들이랑 좀 뭐 실제로는 해보면 뭐 계속 노력해야 되는 그런 직업이니까 힘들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쉽게 생각하지 말아 달라.
음,
어, 뭐 그런 거죠.
음,
우리가 노는 것처럼 보여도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다. 열심히 항상 노력하고 있고 그런 것도 좀 알아줘야 되고.
아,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인정. 역시 연륜에서 묻어나오는 답변 같습니다. 저 좀 아직 저도 형님만큼 되지 않아가지고 이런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말씀에서 여러 가지 복합적인 느낌이 좀 드는 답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입니다.
니는
뭐 그런 의미를 좀 주고 싶었지만 그게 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아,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어, 니는 니는 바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데?
충분히. 아, 저는 바버라는 직업이 처음에는 멋있다고 생각하고 접한 것도 사실 있지만 어딘가에 소속돼서 월급을 받는, 그러니까 저는 뭐 지금은 돈 얘기지만 월급을 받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조금 많이 힘듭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진짜 많이 힘들고, 이거를 조금 내가 개선을 하고 좀 더 나은 이제 기술을 가지고 아니면 응대를 한다든지 뭐 이런 서비스들 이런 것들을 좀 더 갈고 닦고 손님들이 이제 알아주고 조금씩 이제 입소문이 나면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이제 멋으로, 이제 단지 멋으로만 생각해서 직업을 선택하기에는 확실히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초반에는. 진짜 그, 그 부분만 넘기면 참 괜찮고, 물론 이런 기술적인 거에서 이제 앞으로 이제 정년이 없는 이런 좋은 점은 있지만, 특히 당장에 처음에 이제 힘든 부분을 이기, 이겨내지 못하면은 오래 할 수 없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이 일을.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장점도 많은 직업이다. 어, 뭐 물론 지금 단점만 얘기했지만 장점도 많다.
네, 장점 많죠. 아, 장점 너무, 장점도 너무 많아요.
뭐 장점은 말 안 해도 알 거니까.
네. 엔트 바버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지 나도 뭐 다 비슷한 생각.
음,
바버가 뭐 다른 말로는 뭐 이발사고 이용사, 현대적으로 포장된 게 바버가 아닐까.
우리도 머리를 한 사람 아닌가?
<laughs> 맞지? 아무 해나.
맞죠, 맞죠.
어, 아무래도 바버, 바버가 이제 외국에서 온 문화고, 그러니까 현 옛날에는 이발소였고, 예.
어. 그, 그 바버샵이라는 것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발소잖아. 어, 나는 뭐 내가 생각했던 건 이발소고, 이발소인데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세대 세대가 많이 바뀌면서 이발사 이게 아니라 이제 바버, 뭐 누구 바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뭐 직업에 대해서는 그냥 이발 이발사인데 이제 큰 틀로 나가느냐, 동네 장사를 하느냐, 큰 틀에서 뭐 많은 사람들이 하느냐, 뭐 그런 차이라고 보고, 몽큐가 얘기했던 대로 뭐 금액 금전적인 부분은 물론 나도 느꼈고 뭐 약간의 뭐 힘든 부분이 있긴 있지만 이제 그걸 얼마나 버텨내느냐에 따라서 다를 거고.
그쵸, 이발소죠. 음, 맞습니다.
음. 그래서 뭐 제트맨 형이 말한 대로 쉽지 않다.
음,
어. 뭐 팔 년, 뭐 거의 이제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제트맨 형은 뭐 그래도 아직 부족하고, 나 또한 뭐 어느 정도 했는데 아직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지금 나 지금 좀 나는 이제 느끼는 거는 추구하는 이제 스타일이라든지 성향, 이제 그게 많이 나눠지면서 이제 거기서의 이제 또 다음 단계에 이제 든지 우리가 지금 뭐 이렇게 뭐 유튜브를 한다든지 뭐 등등등 여러 가지 머리를 갈고 할 건지, 형 제트맨 형 같은 경우는 머리를 갈고 할 건데 이게 환경이 주어지지 않아. 뭐 그런 디테일까지는 얘기는 못 하겠지. 그런 거지 않을까 뭐 싶, 싶은데.
맞습니다.
어.
장점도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많 다양한 직업군을 만나서 이제 이제 대리 경험도 해보고, 뭐 필요할 때 그 직업군에 종사하시는 손님들이 계시면 좀 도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좀 장점도 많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은 바버가 되기를 결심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나요? 입니다. 일단은 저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처음에 미용을 시작했거든요. 미용을 하다가 어떻게 보면 교육업 쪽에 미용 학원에 이제 종사를 했는데, 그쪽에서 이제 종사를 하다 보니 아, 이쪽에서는 내가 끝까지 살아남기 뭐, 뭐 좀 그러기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을 들어서 좀 이제 현, 현업으로 뛰어들게 되면서 이제 미용실에서 일을 해봤지만, 미용실에서 일해본 결과 저는 이제 여자 손님 응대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여자 손님 응대가 너무 어려워서 아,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만두게 되고 이제 바버샵, 그때 바버샵 바버 그때도 이제 바버샵을 알고 있긴 했었지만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된 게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그 미용실을 그만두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바버샵을 알아보고 바버샵에 이제 처음 가서 이제 머리를 자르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바버에 대한 질문을 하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바버가 되기로 결심을 했었습니다.
나는 뭐 제트맨 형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어릴 때는 의류 쪽에, 그러니까 울산에 아시는 분들 알 건데 뭐 뒷골목에 뭐 구제 구제 옷도 했고 나중에 보세 옷도 하고 그러다 이제 군인 신분을 가지고 세월이 흐르면서 이제 장사를 할 수 없으니까 어, 회사도 다니고 뭐 그 외의 것도 등등등 하다가 이제 나는 이제 <clears throat> 마지막에 이제 회사가 없어졌어.
음, 음, 어, 아, 회사 사라졌, 공중 분해된.
아, 어, 중소기업을 다녔는데 뭐 하다가 이제 애가 나오면서 같이 결혼하면서 애도 나오고 이제 상황이 복합적으로 몰렸지. 그러면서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그때 이제 내가 생각한 바버, 지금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그 영민이 형이랑 같이 일하고 싶었어. 어릴 때부터 같이 일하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영민이 형이랑 일하고 싶었고 그 또 다른 사람이 있었는데 그 다른 사람도 같이 일을 하고 싶었고 어 그래서
음, 아,
영민이 형이 제트맨.
어, 어 제트맨 어 그래서 뭐 고민을 하다가 근데 다만 이제 놀기 위해서 한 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기술적으로 생각을 해서
아, 앞으로 미래, 미래로 또 봤을 때도
어 했지. 어, 와이프의 반대도 많았지만 고민을 많이 했지. 미래를 생각했고 애도 있어서 생각이 좀 바뀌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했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laughs> 돈을 벌려고 어, 어, 돈, 돈도 벌고 이제 내가 공, 마지막은 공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의류 쪽에 있었는데 이제 내가 원하는 옷도 입고 싶고 좀 개방적으로 입고 싶었던 거지.
돈 벌려고
그런 부분도 컸고 또 몸에 문신도 많고 이러니까 내가 또 과연 어디 회사를 갈 수 있을까?
패션
그때 많은 고민을 하다 결국엔 시작을 했고 많이 버텼지. 버티고 준비하는데 봉사활동도 한 일 년 다니고 많이 열심히, 열심히 해서 뭐 지금 이 자리까지 왔지. 그래서 가게도 냈고 어, 뭐 트맨이 형도 그렇고 너희도 왔고 그렇습니다.
사장님이 됐습니다. 앤튼 바버. 아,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제가 원래는 손님이었습니다. 형들의 손님이었습니다. 형들의 손님인데 동경을 했거든요. 아, 나는 회사에서 많이 기죽어 있고 자유도 못 누리고 일집 일집만 하다 보니까 인생에 회의감이 되게 많이 왔었어요. 근데 겉으로 보이기에 형들이 너무 자유로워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음,
네, 뭐 멋있었고 동경하다 보니까 따라하고 싶잖아요. 남자들은. 뭔지 알죠?
음, 따라하고 싶지.
멋있는 형들이 하는 거는 다 따라하고 싶. 그래서 무작정 시작을 해봤어요. 미용학원 등록해가지고 머리도 잘라보고 가발 자르면서 자격증 따고, 그 과정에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게. 그러고 나서 생각을 했죠. 내 회사 생활 맞을까? 이 취미를 또 직업으로 가져도 될까? 된다. 확신을 가지고 그냥 회사 바로 벅차고 나오고 형들이 있던 바버샵에 취직을 바로 했습니다. 그런 과정이 있었어요.
맞죠, 맞죠.
손님에서 바버로.
음, 맞아요. 손님, 손님이었어요. 원래 잘 들었습니다. 자, 바버 되기로 결심하게 된 계기 어떻게 되시나요? 지맨 형님.
제가 결심한 건 한 십 년 정도 됐죠. 우연히 바버라는 걸 알게 됐어요. 서울에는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그때.
음.
근데 일단 바버샵이라고 검색을 하니까 유럽 사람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되게 멋있는 거야, 그게. 물론 멋으로 시작했지. 나도 그때 십 년 전에 어렸으니까. 그 어린 마음에 어, 멋있는데? 나는 회사 생활이 좀 맞긴 했는데 자신이 없었죠. 평생 이 일을 해야 되나? 이 단노동을 내가 정년까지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던 찰나에 바버를 알게 됐고, 그때부터 이제 차근차근 준비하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까지 꾸준하게 달려왔습니다.
준비 어, 어떻게 했어요? 그때 그 시절에는. 저희는 지금은 되게 잘 돼 있잖아요.
어, 맞아.
그 시절에는 이제 뭐 교육기관 같은 게 잘 없었으니까 일단 이용 면, 이용사 면허증 따고, 그다음에 이제 기술적인 부분은 그때 당시에 그 친했던 형한테 형이랑 같이 이제 뭐 배우고 뭐 공유하고 뭐 유튜브 보면서 따라하고 우여곡절이 많았지. 그래서 그때는 뭐 커트 한, 한 사람 하는데 한 시간 뭐 삼십 분씩 걸리고 이랬으니까.
어,
그러다가 이제 지금까지 오게 된 거죠.
아, 잘 들었습니다. 아, 역시 연륜이 느껴지는 또 답변인 것 같습니다.
자꾸 나이 많은 걸로 몰아가는 거죠.
<laughs> 혹시 십 년 전에 몇 살일까요?
어? 스물 이십 대 중반 정도라고 생각해야죠.
<laughs> 아, 알겠습니다. 대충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 내 친구 지디
다 친구잖아요.
아, 아, 빅뱅 지디.
컴백한다면서 스스로 나만 친구로 생각하는 거야.
아, 네,
걔, 그 사람은 날 모르지만 나는 친구로 생각할 수 있잖아.
아, 네, 네. 일반
짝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짝.
입니다. 자, 네 번째 질문은 요즘 가지는 관심사, 취미가 어떻게 되시나요? 윤호바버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몇 달 전에 이제 바이크를 입문을 하게 됐어요. 예전 대학 다닐 때부터 스쿠터를 계속 타긴 했는데 이제 형들 막 할리데이비슨 타고 가와사키 타고 하는 거 보니까 저도 올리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저렴한 돈이지만 급을 살짝 올려가지고 바이크를 취미를 갖게 됐고, 진짜 요즘 그 관심을 가지게 된 취미는 비보잉.
네,
형이 댄서였잖아요.
그쵸.
네, 형 영상을 많이 보니까 저도 춤을 좀 춰보고 싶더라고요.
음, 춤.
네. 근데 뭔가 나한테 뭐 어떤 춤이 제일 잘 어울릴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비보잉이 좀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브레이킹이.
아, 비보잉.
그래가지고 형한테 제가 자문을 구해가지고 어, 형의 아, 음.
아, 그쵸, 그쵸. 저한테 질문, 뭐, 많은, 많은 걸 얘기하지만 다양해요. 윤호바버가 오늘 관심사가 내일은 또 다른 게 돼 있고, 내일 관심사가 모레는 또 다른 게 돼 있고, 좀 다양합니다.
그쵸. 아, 그쵸. 음.
한국인은 좀 진지하게 물어보더라고요.
음. 진지하게 취미로.
아니다, 이것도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네.
저는 바이크와 춤 토스하겠습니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윤호바버. 자, 자, 관심사.
나는 나는 취미가 없는데 나의 관심사는 옷, 옷이고 뭐 스타일이고 그렇고 뭐 헤어스타일 뭐 그런 거.
스타일, 이제 패션의 일 전체적인 부분이 관심사.
오토바이는 뭐 계속 타고 있으니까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진짜 라이프 스타일의 일부분을 취미같이 이제 관심사를 다 두고 뭐 모든
뭐 다른 취미도 해보고 싶긴 한데 뭐 낚시, 골프 뭐 등등등 뭐 다 하기에는 내가 부자도 아니고 돈도 돈이지만 뭐 시간도 좀 그렇고 집에 애도 봐야 되고 그래서 나의 최 그거는 패션, 음, 어, 의류 뭐 그런 거.
이제 패션, 패션이다. 아, 잘 들었습니다. 지맨 형님.
저는 뭐 취미는 사실 별로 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박사라고 비슷하니까 다들.
네.
최대 관심사는 요즘에는 유튜브?
그거 아니야? 아니
그냥 뭐 그냥 그런 부분에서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이제 그게 잘 돼서 뭐 우리 모두가 다 뭐 우리 가게가 잘 됐으면 좋겠다 뭐 그런 마음이지.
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앉아 있잖아 계속.
좋, 아, 좋습니다. 네, 유튜브. 자, 저의 관심사 취미는 사실 뭐 없습니다. <laughs> 없는데 뭐 관심사 지금은 좀 살을 빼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좀 많이 알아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영상 촬영 이런 기획, 그 영상의 기획 같은 것들 좀 그런 걸 좀 많이 관심을 가지려고 하고 있어요.
뭐 그런 게 영상미를 위한 거죠.
그쵸. 이제 기획이 영상미도 들어가죠. 그 기획에 있어서 영상미도 들어가는 거고, 이제 뭐 구상, 전반적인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맞추는 기획자로서 그런 관심을 가지고, 뭐 저도 어떻게 보면 유, 가- 유튜브겠네요.
음, 음,
유튜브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자, 마지막 질문 하겠습니다. 직업 만족도 그리고 만족하는 이유. 그러니까 직업 만족도를 어느 정도로 느끼고 그다음에 만족하면 만족하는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윤호바버 먼저 하겠습니다.
아, 저는 뭐 숫자로 얘기 드리면은 저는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
백 퍼센트.
네, 저는 삶이 달라졌기 때문에 바버를 시작하고 저의 마인드, 스타일 다 바뀌었고 그것들이 진짜 백 퍼센트 만족적입니다. 왜 만족적이냐면은 스트레스가 없어요. 제가 잡생각이 엄청 많았거든요. 잠도 못 자고 새벽 한 세네 시까지 생각하느라 잠도 못 잤었는데 바버를 시작하고 잡생각에 잠을 못 잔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음, 여러 가지 생각들이
음.
그만큼
들지 않는, 자, 만족하고, 에, 잠도 잘 자고 백 퍼센트 만족하고.
네, 잠도 잘 자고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윤호 바버 답 잘 들었습니다. 아, 엔트, 엔트 바버도 엄청 오래 하셨잖아요. 오래 하시면서 이제 직업 만족도는 어떤지.
별로 오래 안 했는데?
아, 오래 하셨잖아요. 그래도.
그 다른 바버들에 비하면 별로 오래 안 했지. 직업 만족도는 지금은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건데 뭐 재미없다는 생각 안 해봤고 그냥 잘 맞는 것 같아서 하는 거고 먹고 살려고 하는 거지. 커리어나 그런 부분은 크게 없고 내가 뭐 그렇게 잘나는 사람도 아니고 머리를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존나 잘 깎고 싶은 그런 생각도 크게 없고 그냥 나는 손 일 대일 손님, 이 손님이 나를 보고 왔기 때문에 이 손님한테만, 이 손님이 만족만 해준다면 나는 거기에 만족하고 난 그게, 그게 다지.
음, 아, 아,
내가 이 자리에 계속 있게 해주는 거는 손님이, 손님이고 계속 찾아와 주는 손님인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아, 그쵸.
음, 뭐 이게 바버들마다 성향이 다르지만 나는 그런 성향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
아, 아,
직업 만족도는 그렇다 이거지.
음,
재밌어. 손님들이 이제 직업이 다 다르니까 뭐 그런 부분도 알아가고 그 손님들도 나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런 부분이 재밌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잘 들었습니다.
오케이.
저의 직업 만족도는 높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금 아쉬운 게 있으면 놀러 가고 싶은 날씨가 있을 때 한 번씩 놀러 가고 싶어요. 그런 거 말고는 저도 높은 편입니다. 저는 좀 깊게 생각하는 편이라서 내 자신을 아, 알아간다 해야 되나? 이 직업을 선택함 전에는 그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나한테 대화를 걸고 내 자신을 좀 깊게 생각해보는 이런 시기는 분명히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해요. 살면서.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맨 형님의 마지막 직업 만족도, 그다음 만족한 이유.
왜 만족을 하냐면 뭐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생각하는 게 여러 사람 만나고 뭐 어쨌든 가끔은 이게 진짜 좋아하는 것도 계속 하다 보면 일이 되더라. 뭐 일로 하다 보면 결국엔 일이 되더라. 이런 말이 있듯이 힘들고 뭐 그럴 때도 실제로 또 재밌는 사람들, 좋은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면서 머리 깎고 가끔 막 나도 모르게 혼자 열정이 막 타올라가지고 열심히 하고 막 그런 거 보면 아직 아, 내가 이, 이 일을 좋아하고 있구나. 아직, 아직은, 아직은 만족하고 있구나.
아,
이런 게 좀 느껴진다. 스스로가. 그러면서 이제 뭐 살아가는, 살아가고 있는 중이죠. 지금, 지금까지.
음, 맞습니다.
여기까지.
아, 잘 들었습니다. 아무튼 뭐 오늘 준비한 질문은 끝났는데요. 사실 좀 네 명이 같이 일을 하지만 다 생각이 다 다릅니다. 너무 다 다르고 너무 같이 있으면 재밌고 좋은데 한 번씩 부딪히는 경우도 많고, 예, 그런데 이제 또 좀 항상 재밌거든요. 예, 이제 이런 의견을 들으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쓸 게 있나?
감사합니다.
쓸 게 있나 이게?
뭐 잘 써봐야죠. 자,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